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알짜 정보만을 모아 제공해드리는 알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 개정된 기초연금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8월 1일부터 개정된 기초연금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8월 10일 제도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Q&A 발표를 하였기에 이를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이번 개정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만 65세 이상인 대한민국 국적의 국내 거주자로서 이번 개정에 따라 신규 공제하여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을 넘지 않는 사람입니다. 소득 인정액이란 본인 및 배우자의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을 말합니다. 22년 선정 기준액은 단독가구로 180만원, 부부가구로 280만원입니다. 예를 들면 국가유공자 6급 1항인 A는 보상금을 158만 1,000원을 받고 이 외의 소득 인정액이 30만원인 경우 소득 인정액이 188만 1,000원으로 기존에는 수급 대상자가 아니었으나 이번 개정으로 보상금 중 43만원을 공제받아 소득 인정액이 145만 1,000원이 되어 기초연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두 번째, 소득공제액이 최대 43만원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국가공훈 명목의 수당 중 지급액이 가장 큰 무공영예수당 최고액을 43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22년 기준 금액입니다. 참고로 국가공훈수당으로는 무공영예수당 41에서 43만원, 참전명예수당 35만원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기초연금 신청 방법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자사에 방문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문이 어려운 경우 국민연금공단의 찾아뵙는 서비스 국번 없이 1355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복지포털 사이트 복지로를 통해 온라인 신청 가능합니다. 문의사항은 보건복지상담센터로 전화 상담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129입니다. 준비서류는 신분증, 기초연금 지급받을 통장 사본, 배우자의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전월세 계약서, 이때 전월세 계약서는 해당자에 한해서 제출합니다. 네 번째, 기초연금 대상자 확인 방법은 무엇인가요? 복지포털 사이트 복지로에서 온라인으로 소득인정액 모의 계산이 가능합니다. 다만 실제 대상인지는 기초연금 신청 후 소득 재산 조사를 통해 확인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아르바이트 같은 일용 근로소득도 포함되나요? 근로의욕 저하 방지를 위해 일용 근로소득 공공일자리 소득은 소득인정액에서 제외됩니다. 소득인정 제외 근로소득은 공공일자리 소득, 노인 일자리 사업, 장애인 일자리 사업, 자활근로, 공공근로 등에 참여한 대가로 제공되는 근로소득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 자녀 등 부양 의무자의 소득재산과 기초연금 수급이 관련 있나요? 원칙적으로 자녀 등 부양 의무자의 소득재산은 조사하지 않고 본인 및 배우자의 소득재산만을 조사합니다. 다만 본인 또는 배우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주택이 자녀 명의이고 시가표준액이 6억 원 이상인 경우 소득인정액에 포함됩니다. 일곱 번째, 만 65세 이상 부부 둘 다 기초연금 신청이 가능한가요? 부부 모두 신청이 가능하나 둘 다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 기초연금액의 20%를 감액하여 지급합니다. 여덟 번째, 만 65세 미만인 배우자 재산도 조사 대상인가요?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은 신청자와 그 배우자의 소득 재산을 통해 결정되므로 신청 자격이 없는 만 65세 미만인 배우자의 재산도 조사 대상입니다. 아홉 번째, 이번 개정 규정은 언제 지급하는 기초연금부터 적용되나요? 2022년 8월에 지급하는 기초연금부터 적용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